우리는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오늘 교회와 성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울의 제이 차 선교 여행을 함께 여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바울은 유럽의 첫 성인 빌립보에 이르고 강가에서 루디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루디아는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함께 유하라 강권을 했습니다. 유럽은 바울에게도 낯선 지역입니다. 생소한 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울을 그곳으로 부르시면서 조력자를 예비하시고 있었습니다. 저는 군대 입대하는 청년을 위해서 기도할 때 좋은 동료를 만나게 하시고 좋은 상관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멀리 유학을 가는 청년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훌륭한 스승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좋은 동역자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바울은 루디아의 집에 머물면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 일행이 이동할 때마다 귀신 들려 점을 치는 한 여종이 바울 일행을 향하여 소리쳐 말했습니다. 본문은 이 여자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혹은 나이가 몇 살이 되는지를 말씀하지 않습니다. 이 여인에 대해서는 단 세 가지로 소개할 뿐입니다. 귀신 들려 점치는 여종. 얼마나 가련한 인생입니까? 그 여종은 주인에게 큰 돈벌이가 되어주고 있었습니다. 점을 치러 온 많은 사람들에게 돈을 벌어서 주인에게 큰 이익을 남겨주고 있었습니다. 그 여인은 바울 일행을 마주칠 때마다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사도 바울은 이 귀신 들린 여종의 외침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듣기 좋은 말을 한 것 같으나 중요한 문제는 이 귀신 들린 여자가 예수를 믿는 것도 아니요 하나님을 믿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알 뿐입니다. 귀신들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회개도 안 하고 믿지도 아니하고 따르지도 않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알고 교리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아는 것 가지고는 되지 않습니다.
알고 있는 바 그 지식을 가지고 정직하며 그 진리에 내 생명을 의탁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것이 신앙인 것입니다. 알기는 알면서 따르지 않는 것, 그것이 귀신 들린 여종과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그것은 거짓이요 신성 모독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여러 날 반복되자 바울은 마침내 귀신에게 명령하였습니다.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네게 명하나니 그에게서 나오라. 바울은 귀신에게 나오라고 명령했습니다. 어쩌면 이 여종의 지속된 외침이 바울을 향하여 나 좀 살려주세요 라는 외침으로 들렸을지 모릅니다. 귀신 들려 점을 치는 여종, 귀신에게 붙잡히고 주인의 노예로 살고 있는 가련한 여인입니다. 이 바울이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여 귀신에게 나오라 할 때 그 순간 귀신이 여인에게서 나갔습니다. 귀신은 그 시로 내쫓겼고 여종은 깨끗해졌습니다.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으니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이보다 좋을 수 있습니까? 귀신 들린 사람이 온전해졌으니 다행으로 여겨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종의 주인은 돈벌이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알고 분노했습니다. 그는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다가 치안관에게 데려갔습니다. 종의 주인들은 자기 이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잡아가지고 라고 말씀합니다. 더는 이 여종을 통해서 돈 벌 가능성이 없다는 것을 주인이 안 것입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자, 이들이 바울과 실라에게 덧씌운 혐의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유대인인 이 사람들이 도시를 소란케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로마 시민들이 받아들일 수 없고 실천할 수 없는 이상한 풍속을 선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들은 바울 일행이 이상한 풍속을 전한다고 고발했습니다. 여러분, 바울 일행이 복음을 전했지 풍속을 전했습니까? 복음은 풍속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나 이 선동에 무리가 합세를 하였고 치안관은 바울과 실라의 옷을 찢어 벗기고 심히 매로 쳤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할 일 없이 매를 맞고 발에는 착고가 차인 채 깊은 지하 감옥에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재판도 없이 매를 맞았습니다. 신문도 없이 옥에 갇혔습니다. 이 관리들의 행동은 명백히 불법입니다. 사실 여부를 확인도 하지 않았습니다. 사실인 즉슨 바울과 실라는 로마 시민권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신문도 없이 무조건 바울과 실라를 감옥에 쳐넣었습니다. 본문에 보니 바울과 실라가 기절하였다가 한밤에 깨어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깊은 밤중에 일어나 조용히 기도를 하고 찬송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찬송이 그 깊은 지하 감옥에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바울과 실라의 찬송 소리가 한밤중에 감옥 안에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감옥 안에 있던 다른 죄수들이 그들의 찬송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는 흉악범도 있습니다. 여러분, 캄캄한 밤중에 부르는 찬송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화를 줍니다. 고난 가운데서 신앙을 잃지 않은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저들이 믿는 예수는 누구인가? 저들이 믿는 예수가 누구이기에 저렇게 무자비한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저들은 자신들의 신앙을 지키는가? 그들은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흔들리지 않는 고요와 평온을 보았습니다. 나 같으면 이럴 때 화를 내고, 나 같으면 이럴 때 절망하고, 나 같으면 이럴 때 견디지 못할 텐데 바울과 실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바울과 실라의 모습을 보면서 마음으로 우러르고 있습니다. 매를 맞고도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세상의 시련 속에서 기도하며 나의 찬송을 부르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절망할 것도 없습니다. 낙심할 것도 없습니다. 기도하고 감사하고 찬송하고, 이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바로 그 순간 그때였습니다. 온 지축이 흔들리고 감옥의 옥토가 흔들리고 철통같이 닫힌 감옥의 문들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발에 채인 착고가 풀려나고 있었습니다. 모든 묶은 것이 풀어지고 있었습니다. 단단히 착고를 채웠는데 착고가 다 풀리고 맙니다. 바울과 실라의 고요한 찬송 소리에 지축이 흔들리고 감옥이 흔들리고 닫힌 감옥의 문들이 활짝 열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앞이 캄캄할 때 이와 같이 기도하시고 찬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과 실라는 캄캄한 인생의 한밤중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기도했으며 찬양을 불렀습니다. 바울의 문은 이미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이것이 있고 나서야 감옥의 문이 활짝 열렸던 것입니다. 착고가 풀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기적이 준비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간수가 마음이 열리는 기적입니다. 그와 그의 가족이 구원을 받는 기적입니다. 한밤중에 자다 깬 간수는 옥문이 열린 것을 보고 심히 당황했습니다. 죄수가 모두 도망을 갔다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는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는 생각에 스스로 자결하고자 했습니다. 당시 로마의 형법에 따르면은 죄수가 탈옥하거나 죄수에게 문제가 발생하면 죄수의 목숨을 대신하여 간수가 목숨으로 갚아야 하는 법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알고 있던 간수는 죄수를 놓쳤다는 생각 때문에 차라리 자결을 결심했습니다. 이렇게 되었으니 자결할 수밖에 없다 하고 결심을 했던 것입니다.
그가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는 바로 그 순간 바울은 아, 소리쳐 말했습니다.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그 말을 듣고 간수가 등불을 켜서 지하 감옥을 살펴보니 당연히 달아났어야 할 죄인들이 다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때 온몸에 전기가 흘렀습니다. 그의 몸이 떨렸습니다. 근데 그 자리에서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습니다. 선생이여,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을 수 있겠나이까? 바울은 구원의 길을 묻는 간수에게 긴 설교를 하지 않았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때 그가 마음의 문을 열고 구원을 받습니다. 그 자신뿐 아니라 온 집안이 세례를 받습니다. 온 가족이 주 예수를 영접한 것입니다. 그들이 그때 크게 기뻐하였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 기쁨은 금을 얻는 기쁨이 아닙니다. 출세하는 기쁨도 아닙니다. 지위와 명예를 얻는 기쁨도 아닙니다. 이 기쁨은 예수를 믿고 구원을 얻는 기쁨입니다. 닫힌 지옥의 문을 열고 천국에 입성하는 기쁨입니다. 이 기쁨은 억만금을 주고도 살 수 없는 기쁨입니다. 이것이 그날 간수에게 일어난 기적이었습니다. 그날 귀신에 들려 점을 치던 여종, 그리고 간수와 그의 가족들은 빌립보 교회 제이 호 신자, 삼 호 신자가 되었습니다. 이들이 유럽의 새 역사를 여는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기적이 바로 찬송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깊은 감옥, 불빛 한 점 없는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의 찬송이 울려 퍼졌습니다. 천팔백구십이 년 낯선 조선 땅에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하던 한 선교사 부부가 있었습니다. 이 선교사 부부는 특별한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녀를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들 부부는 육 년의 기도 끝에 아이를 갖게 되는데 그 아이는 안타깝게도 팔 개월 만에 죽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삼 년 후에 두 번째 아기를 갖게 되는데 태어난 지 하루 만에 하늘나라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 년 동안 두 아이를 잃은 선교사의 아내는 시름시름 앓다가 또 하늘나라에 가게 되었습니다.
홀로 남은 선교사에게 조선 사람들이 다가와 물었습니다. 대체 당신이 전하는 예수가 누구이기에 당신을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요? 예수가 누구이기에 당신을 이렇게 고난 속에 몰아넣는 거요? 그때 이 선교사님은 대답 대신에 찬송을 지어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찬송가 구십육 장입니다. 밀러 선교사가 지은 우리 찬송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이겨낼 수 없는 불행의 늪에 빠졌지만 그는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의 찬송을 불렀습니다. 그의 찬송은 많은 조선 사람들에게 형용할 수 없는 감동을 주었고 그들을 주께로 인도하였습니다. 비록 바울과 실라는 억울하게 매를 맞고 옥에 갇혔지만 그러나 그들 역시 그 속에서 그들의 찬송을 불렀습니다. 그들의 그 찬송이 간수와 그의 가족들을 주께로 인도하고 있었습니다. 찬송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찬송은 소망의 행위입니다. 찬송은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행위입니다. 모든 일을 통하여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시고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믿는 행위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께서 왜 자신들을 감옥에 가두셨는지 이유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아시아에 머물고자 했으나 성령께서 그들을 빌립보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나 빌립보에서 그들의 발은 착고에 채워지고 그들의 몸은 옥에 갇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그들의 찬송을 부릅니다. 어떤 때는 좋은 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지만 어떤 때는 피하고 싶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바울과 실라를 사용하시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의 하루에는 낮과 밤이 있습니다. 우리의 일생에도 낮이 있고 밤이 있습니다. 낮처럼 밝을 때가 있습니다. 평안할 때가 있습니다. 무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밤과 같은 때가 또 있습니다. 역경의 순간이 있습니다. 위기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갑니다.
이 깊은 밤이 올 때 우리 믿는 사람들은 무엇을 할 것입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찬송을 부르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노래가 있습니다. 아, 행복의 노래가 있고, 환희의 찬가가 있고, 승리의 노래가 있고, 그리고 가슴을 뛰게 하는 사랑의 연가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를 진정으로 감동시키는 노래는 인생의 한밤중에 부르는 노래입니다. 인생의 처절한 고통일 때 하나님을 향해 노래하는 것입니다. 사방에 다 맡겨버린 캄캄한 옥에서, 절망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해 나의 찬송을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문자 그대로 환난과 고통의 밤을 지나가는 분이 여기 계십니까? 어떤 어려움 중에 여러분이 서 계십니까? 사랑하는 이를 잃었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의 찬송을 불러야 됩니다. 더 열심히 불러야 됩니다. 제게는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제가 중학교를 다닐 때 할머니가 구십이 세의 일기로 하늘나라의 부름을 받으셨습니다. 할머니는 일제 치하에서 남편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자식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훗날 사랑하는 장손을 잃었습니다. 자, 그리고 연로하신 할머니가 홀로 찬송을 부르는 모습을 저는 선명히 기억합니다. 찬송가를 펴놓으시고 찬송을 한 장 한 장 부르십니다. 할머니가 아시는 찬송가 곡은 하나인데 그 곡조로 찬송가 전곡을 부르시는 분이십니다. 음표도 모르시지만은 찬송을 부르신 데는 아무 어려움이 없습니다. 학교에서 다녀오면 제가 할머니 곁에서 같이 찬송을 부릅니다. 할머니와 저의 이중창이 집안에 울려 퍼집니다. 할머니는 당신의 찬양하는 모습을 통해서 모든 가족에게 찬양할 의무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찬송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몸은 옥에 갇혔으나 그들의 심령은 옥에서 나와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속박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간수와 그의 가족들 또한 영적인 속박에서 벗어나게 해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누군가를 속박에서 벗어나게 해주기 위하여 나 자신이 자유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한밤중에 노래, 이것은 아무나 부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직 그리스도인이 아니면 부를 수가 없는 노래입니다. 우리는 이 노래를 부르기 위하여 세상 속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오늘 역경의 밤, 고통의 밤, 슬픔의 밤을 지나가는 분이 계십니까? 저는 여러분의 역경을 다 헤아릴 수 없으나, 그러나 여러분이 겪는 그 고난과 슬픔 속에서 일어나 여러분의 찬송을 부르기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서 찬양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자리에서 여러분의 찬양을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평안할 때 기도하고 고난이 찾아올 때 불평했습니다. 인생의 한밤중에 낙심하고 절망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의 시간이야말로 찬송을 위한 시간입니다. 욥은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오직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그 찬송을 불렀습니다. 인생의 한밤중에 부르는 노래만큼 신비로운 것은 없습니다. 고통 중에 부르는 찬송만큼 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때 부르는 찬송의 깊이와 은혜의 넓이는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노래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노래를 부른 두 주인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처럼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이 마치 착고에 채워지고 옥에 갇힌 것 같을 때 여러분, 여러분의 찬송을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그것이 나의 삶을 옥죄고 있는 감옥의 문을 활짝 여는 열쇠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 앞에 옥문이 열리며 착고가 풀어지는 엄청난 기적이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에게 다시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